하겠습니다. 지금 11번이고요. 어저께 수직선 네모 안에 알맞은 가분수를 쓰라고 했는데요. 여기가 지금 0이고 1이라고 치면 이 사이가 1입니다. 그쵸? 이 사이가 1이에요. 됐습니까? 그럼 만약에 여기가 세 칸이 쳐졌다고 쳐볼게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인가요? 물어보면은 우리 어떻게 대답해야 되죠? 얼마예요 이게?
2,
예?
2,
지금 몇 개를 쪼갰죠? 1을 몇 개 쪼갰죠? 하나, 둘, 셋. 세 개 중에서 몇 개? 하나, 둘 이렇게 됩니다. 그쵸? 그래서 얼마가 되죠?
3분의 2,
이해되시죠? 여기는 얼마가 되죠? 그러면?
3분의 1,
됐죠? 이해되세요? 그럼 이걸 좀 더 확장시켜 보겠습니다. 여기가 지금 2고요. 여기가 3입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쪼개겠습니다. 4개로 쪼갠 다음에 얘를 물어봤어요. 어떻게 대답하죠? 우선 얘는 몇 칸을 쪼갰죠?
2분의
4칸을 쪼갰어요. 그쵸? 여기는 4 쪼갠 것 중에 첫 번째니까 4분의 1, 얘는 4분의 2, 여기는 4분의 3. 근데 뭐부터 시작한다? 2부터 시작하니까 붙여줍니다. 2와 4분의 1, 2와 4분의 2, 2와 4분의 3. 됐습니까? 이해가 되세요? 그럼 세 번째 거 맞추면은 이제는 그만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쪼갰어요. 가운데 5개를 더 쪼갰어요. 그쵸? 여기가 4입니다. 여기가 5고요. 그러면 여기는 얼마일까요? 그러면 확인해야 될 거는 우선 얘를 몇 개인가 확인하고요. 그 다음에 그 중에서도 몇 개냐 확인하시고 붙여주시면 되겠죠. 얼마가 되죠? 그래서
4와 6분의 5,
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나머지도 다 할 수 있어요. n은 4와 6분의 1, n은요 4와 6분의 2, n은요 4와 6분의 3, n은요 4와 6분의 4, 4와 6분의 5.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바로 풀어보겠습니다. 얼마가 될까요? 확인하실 거는 숫자 확인하시고요. 몇 칸이냐, 그 중에서 몇 칸이냐 계산하시면 되겠죠. 얼마가 되죠? 정답은?
2와 5분의 2.
이해되셨습니까?